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순간적으로는 통쾌하지만 결국 내게 손해인 것들. 일. 다른 사람들이 애써 이룬 결과에 대한 평가. 이. 온갖 질투와 비난에서 나온 말과 글. 삼. 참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다 내뱉은 말. 사. 세상과 사람에게 감사하지 않고 살았던 삶. 오. 다 내가 해낸 거라고 외친 교만한 태도. 육. 인사 등 작은 예절을 철저히 지키지 못한 삶. 칠. 경청하지 않고 나만 옳다고 우기며 보낸 시간. 다른 사람의 삶을 평가하면 그 순간에는 마치 심판이 된 것 같아서 통쾌하지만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그런 미련한 과정을 통해서 내가 불행해진다. 언제나 순간적인 기쁨과 통쾌한 것들은 내 인생에 부정적인 영향만 준다. 조금 답답하고 지루해도 길게 보며 살아야 한다. 그게 지혜로운 선택이다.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뜨려야 한다. 김종원. 하루 십 분 인문학 수업. 아이에게 하지마 라는 말 대신에 쓰면 좋은 말. 일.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 이. 차분히 생각하면 좋은 방법이 나올 거야. 삼. 실수해도 되니까 천천히 해보자. 사. 좀 더 생각해본 후에 결정하자. 오. 다른 안전한 방법은 없을까? 육. 성공 가능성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칠. 그렇게 하면 결과가 어떨까? 너무 급한 상황에서는 하지마 라는 말이 필요합니다. 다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양한 변주를 통해서 아이에게 생각하는 힘과 예측하고 탐구하는 시간을 선물해 줄 수 있죠. 같은 말도 조금만 다르게 바꾸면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 아닌 지혜로 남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필사를 통해서 습관이 되면 나도 모르게 저절로 나오는 말이라 다른 공부도 필요하지 않으니 더욱 좋습니다. 부모의 어휘력을 위한 육십육 일 필사노트 김종원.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아이를 안아줄 수 있는 시간은 결코 길지 않다. 초등학교 고학년만 되면 아이는 정서적으로 떠날 준비를 한다. 한 번 안으면 떨어지지 않아서 내 껌딱지였던 그 아이가 이제는 잠시만 안아도 바로 떨어지려고 몸을 뒤트는 시도를 한다. 뭔가 이상하다는 그 느낌을 부모라면 모두 기억할 것이다. 아이가 내 품에서 몸을 뒤트는 그 낯선 경험을 처음 하는 순간 마음이 철렁하며 저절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서 지겨웠던 순간이 사실은 내게 주어진 선물이었구나. 신이 아주 잠시만 즐기라고 내게 내려준 봄날과도 같은 순간이었구나. 힘들고 지치고 또 아프지만 아이와 나누는 오늘 하루가 내 인생에 주어진 최고의 선물이다. 괴테의 말처럼 너무 서두르지는 말자. 그러나 포기하고 멈추지도 말자. 햇살처럼 따스한 순간을 놓치지 말고 힘껏 즐기자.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김종원. 김종원 작가님 유튜브 채널 공간. 나는 아이들에게 같은 것을 줬는데 형제가 왜 이렇게 다르게 컸지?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신다면 한 부모와 같이 자랐지만 전혀 다른 성격의 소유자로 성장한 형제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성격뿐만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와 학업 성적까지 모두 완전히 다르게 자라는 경우가 많죠. 이유가 뭘까요? 부모는 스스로 자신이 형제 모두에게 같은 것을 줬다고 생각하지만 그 생각이 착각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학자가 이미 그 사실을 증명했죠. 실제로 아래 다섯 가지 차이점에서 볼 수 있듯 부모에게 같은 것을 받고 자란 형제는 별로 없습니다. 이런 것들에서 차이가 발생합니다. 일. 태어난 시기. 이. 들려준 언어와 보여준 태도. 삼. 그때그때 부모의 기분. 사. 미세한 환경의 차이. 오. 첫째, 둘째의 전혀 다른 대우.
물론 형제가 다르게 자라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달라서 특별하고 그래서 가치가 있는 거니까요. 하지만 부모라면 아이들에게 늘 공평하게 좋은 것만 주고 싶죠. 형제가 좋아야 할 부분에서 차이가 나면 속상합니다. 독서와 공부도 모두 잘하면 좋겠고 글쓰기를 즐기며 예술적인 감각도 있기를 바랄 것입니다. 건강하게만 자라주는 것도 고마운 일이지만 이왕이면 좀 더 근사하게 자라길 바라는 게 인간이 가진 예쁜 욕심이니까요. 그래서 엄마 아빠 그리고 아이들에게 필요한 게 하루 오 분 필사입니다. 이 사실을 이십 년 전부터 깨달은 제가 필사를 강조하며 지난 몇 년 동안 영혼을 바쳐 다양한 분야의 수많은 필사책을 쓴 이유도 거기에 있죠. 영혼을 바칠 가치가 필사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루 오 분 필사를 통해서 우리는 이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루 오 분 가족 필사를 통해 얻게 되는 것. 일. 가족 간의 끈끈한 사랑. 이. 다정하고 예쁘게 말하는 법. 삼. 매일 느끼는 작은 성취감. 사. 높아지는 어휘력과 문해력. 오. 독서와 글쓰기의 매력. 육. 공부에 대한 흥미. 칠. 미래를 향한 기대와 기분 좋은 떨림. 지금 여러분의 가정이 이런 상황이라면 바로 필사를 시작하시길 추천합니다. 일. 아이가 예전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이. 왜 이렇게 말이 거칠어졌지? 삼. 컸다고 말을 안 듣네. 사. 독서와 공부를 아예 하지 않아서 어쩌지? 오. 이렇게 크면 안 될 것 같은데. 육. 전혀 예측이 안 되네. 칠. 형제가 너무 차이가 나네. 엄마 아빠와 아이가 동시에 필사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아이가 하지 않으려고 하면 엄마 아빠가 먼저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할 수 있을까라고 걱정하지만 부모가 먼저 시작하면 나중에는 아이가 더 적극적으로 합니다. 그렇게 온 가족이 필사를 하면 그 자체로 하나의 근사한 풍경화가 완성됩니다. 게다가 가족 모두가 함께 시작해서 함께 끝낸 경험을 매일 나누면서 성취감과 행복도 느끼게 되죠.
혼자 시작하면 힘들 수 있습니다. 함께 필사할 네이버 밴드 두 개를 소개합니다. 하나는 아이와 하루 오 분 필사라는 아이와 함께 필사를 하는 공간이고, 다른 하나는 세계 철학 전지 필사단이라는 부모가 자신의 성장을 위해 필사하는 공간입니다. 함께 모여서 필사를 나누면 끝까지 해낼 가능성이 높아지죠. 이미 이만 오천 명이 넘는 엄마 아빠가 그 가치를 실감하며 필사를 하고 계십니다. 밴드는 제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이제 그만 미루시고 오늘 시작해보세요. 저도 평생 밴드를 운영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김종원 작가. 아들과 엄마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일력. 같은 일을 백 년 동안 해도 배우지 않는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같은 하루를 백 년 반복한 것이니까요. 배워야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